제가 채널 H에서 6년 전부터 꾸준하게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약차 레시피 알려드리는 탕차요법 코너인데요. 탕차가 뭐야? 탕약과 차의 중간 형태죠. 이게 탕차인데 이건 진하게 끓여서 달인 차를 탕차라고 얘기를 합니다. 끓일 탕자에 차차자를 써서 탕차라고 얘기를 하는데, 진하게 달여서 수시로 음용해서 건강을 지키는 우리 조선 왕실의 건강법으로 써온 방법이에요. 해밀레님들이 댁에서도 셀프요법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레시피를 알려드려 왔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서 H탕차 하고 검색하시면 여러 가지 탕차 레시피들 제가 알려드린 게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날이 정말 추워졌어요. 딱 요맘때 천연 감기약, 그러니까 겨울 보약이다라고 불리우는 쌍화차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으슬으슬 추워질 때 우리 쌍화 타임 할까 하잖아요. 요럴 때 쌍화차 빼놓을 수 없습니다. 쌍화차가 무슨 의미야? 기와 혈을 보하고 음과 양의 조화를 이룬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의학 고서에는 이 쌍화탕에 대해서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마음과 육체 노동이 너무 과해서 기와 혈이 다 상한 것을 치료하고, 일을 하고 난 다음에 큰 병을 앓고 난 후에 피곤하고 기가 약해서 식은땀 나는 것을 치료하는 처방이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맞습니다. 이 쌍화탕은 사실은 감기약이 아니에요. 궁중보약 처방입니다. 물론 우리가 감기 걸렸을 때도 정말 잘 듣죠. 근데 감기 걸릴 때만 먹는 게 아니라 평소에 꾸준히 마시면 건강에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일종의 보약 처방입니다. 이 쌍화탕을 차로 평소에 부담 없이 농도를 좀 연하게 만든 게 그게 바로 쌍화차입니다. 이 쌍화차는 대부분 피곤하고 무기력할 때, 또 몸살 감기 기운이 있고 근육통, 어지럼증, 건망증, 기운이 없고 땀 많이 날 때 일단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몸에 좀 냉기가 있을 때, 찬 기운이 있을 때, 그럴 때 쌍화차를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재료만 있으면 내가 집에서도 쉽게 쌍화차 그때그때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쌍화차 재료 알려드릴게요. 작약, 당귀, 황기, 천궁, 숙지황, 생강, 대추, 감초, 계피, 갈근입니다. 총 10가지인데 사실 이 재료를 하나하나 다 사려면 따로따로 또 다 준비를 해야 되니까 어렵고 귀찮기도 합니다. 그럼 이거 어디서 구해? 인터넷 쇼핑몰 제천몰을 추천을 해드려요. 제천 하게 되면 정말 천혜의 자연환경, 약초의 도시잖아요. 여기 보면 대한민국 정부 지정 제천 약초 웰빙 특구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제천몰에 딱 들어가면 이렇게 쌍화차 재료를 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100g씩 세트로 다 넣어가지고 이거 쌍화차 재료입니다 이렇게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쌍화차 재료 10가지 이렇게 세트로 판매하니까 일일이 하나하나 담아서 구입할 필요도 없고 굉장히 편하게 돼 있습니다. 게다가 전제품 무료 배송이더라고요. 제천 하게 되면 일단 약초 떠올리시죠? 맞습니다. 약초의 고향입니다. 그런 제천에서 나고 자란 정말 엄선된 재료 위주로 직접 준비해서 다 보내준다고 하니까 신뢰가 되네 생각하실 거예요. 쌍화차 같은 한방차뿐만 아니라 약초, 건강식품, 미용제품, 다양한 한방 제품을 제천몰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 사이트 들어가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년 9월에 제천에서 큰 이벤트가 있어요. 제가 또 제천 홍보대사잖아요. 제천에서 열리는 국제행사 2025 제천국제한방천연물산업엑스포, 제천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 여러 나라의 굉장히 우수한 약초들, 한방 천연물 제품을 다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미리 계량해 놓은 쌍화차는 물 1리터에 한 30, 40분 정도 중약불에서 푹 끓이시면 됩니다. 이 쌍화차 재료가 이렇게 보시면 100g씩 기준으로 각각 약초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사두면 올겨울 든든하게 날 수 있겠다 하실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가 있는 숙지황, 당귀, 천궁은 혈액을 보충하는 역할을 하고, 또 여기 황기하고 대추가 들어갔잖아요. 대표적인 보기약, 기운을 보충하는 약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기를 보충해서 땀을 줄여주고 기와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구나. 맞습니다. 또 계피하고 감초가 들어가 있죠. 몸을 좀 따뜻하게 하고 말초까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처방 중에 가장 핵심 기능을 하는 약재를 군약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쌍화차의 군약은 바로 백작약입니다. 작약하게 되면 일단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어혈을 없애요. 통증을 가라앉을 뿐만 아니라 피로회복에도 좋은 약효를 가지고 있습니다. 평소에 나는 힘 많이 쓰는 일을 해, 아니면 간만에 너무 무리했더니 피곤하다, 그리고 운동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근육통 자주 생긴다 하시는 분이라면 쌍화차가 아주 좋은 피로회복제가 될 수 있어요. 이제 차가 거의 완성된 것 같습니다. 아주 진하게 잘 우러난 것 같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치료하는 목적으로의 쌍화탕을 약으로 처방할 때는 개개인의 어떤 건강 상태에 따라서 처방을 하잖아요. 약재를 가미한다든지 중량을 조절하는 식으로 맞춤 처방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약이 아니라 내가 일상에서 셀프로 내 건강 유지를 위해서 가볍게 차로 음미하실 때는 요 정도만 끓이셔도 좋습니다. 저도 이 쌍화차를 참 좋아하거든요. 이 향도 너무 좋고 이대로 한번 아우, 좋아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 스튜디오에 벌써 은은한 향이 풍기는 게 피로가 그냥 샥 가실 것 같아요.
배가 따뜻해지면서 몸에 이렇게 보일러가 도는 느낌, 아우, 아궁이가 돌아가네 하는 느낌, 추위도 끄떡 없겠네 하실 겁니다. 쫙 녹아요. 약간 지지는 느낌. 한 모금씩 마실 때마다 이렇게 기운이 이렇게 충전된다, 이런 느낌이 들으신다면 잘 드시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뭐 호두, 잣, 뭐 해바라기씨 이런 거 견과류를 추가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고, 취향에 따라서 난 좀 달달한 게 좋아 그러면 해밀레 스위트 아니면 꿀 같은 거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 이 쌍화차의 별명이 천연 감기약이다 이렇게 불리고 있지만 정말 이렇게 열감기를 앓는다든지 이런 분들은 적극적인 약 처방을 받으셔야겠죠. 이렇게 따끈따끈하게 달여서 한 잔 이렇게 마시잖아요. 그럼 천연 감기약 맞네. 고개가 끄덕끄덕 되실 것 같아요. 겨울 보약 이 쌍화차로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채널 H와 함께 건강하게 쌍화하세요.